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 일, 어, 백삼십삼 일차 아침 긍정학원 시작하겠습니다. 네. 음. 오늘도 택배 도와주러 어, 오라는 콜링을 받아가지고, 콜을 받아가지고, 어, 또, 어, 급하게 급하게 준비되지 못한 상태에서 막 이것저것 이제 빨리빨리 해가지고 이제 나가야 되는데, 음, 나가기 전에 요, 요 책을 어제, 아, 어제가 아니죠. 어, 어제 이제 처음 읽었죠. 네, 맞아. 어제 도서관에 가서 어제 쉬는 날이어서 그래서 샌드위치로 어, 그 근로자의 날부터 쭉 쉬어가지고 어, 이전에 읽던 그 목적이 이끄는 삶을 반납하고 이제 이 다음 책인, 제목이 좀 특이해요. 제목이 재밌는데 죽기 전에 한 번은 유대인에게 물어라 라는 제목으로 제 눈을, 제 관심을 확 사로잡았어요. 그래서 빌려서 이제, 이제 읽고, 읽기 시작했는데 이 책도 어마어마하게 두꺼워가지고 한 육백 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또 이것도 길게 읽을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시작해 보겠습니다. 죽기 전에 한 번은 유대인에게 물어라. 유대인이 되게 지혜롭고 그 뭐야, 자, 자녀 교육? 어, 할 때 좀 남다르게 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뭐 학교에서 돌아온 아들, 아이들한테 뭐 오늘 뭐 배웠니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유대인들은 오늘 뭐 질문했니? 뭐라고 물어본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 어렸을 때부터 들었었는데, 어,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생각을 갖고 살아가는지, 뭘 근거로 그렇게 생각하는지 뭐 이런 이제 궁금증 그런 거를 해소할 수 있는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첫 장, 이 초반부에 이 유대인들의 특징을 설명하는데 첫 번째로 설명하는 게, 어, 이 자선하는 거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굉장히 굉장히 호의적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이 호의적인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는데 음, 자선에 대해서 되게 어, 많은 약간 법칙들도 있는 것 같고, 어, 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되게 구체적이에요. 뭐 아픈 사람들, 몸이 아픈 사람들, 뭐 가난한 사람들, 뭐 아니면 신체적인 장애가 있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구하고, 또 어려운 사람들을 발견했을 때 아니면 어려운 사람들이 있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좀 구체적으로 나오고 예시도 나오고 어, 반대되는 질문을 했을 때 또 그 반대되는 질문을 약간 변증법을 통해서 또 막 설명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한번 그것 중에 짧게 제가 이해한 데서 제가 이해한 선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자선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유대인들은 자선을 베풀지 않고 눈을 감는다면은 그건 우상숭배랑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세게 이야기하는데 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나 어, 그냥 일단 우상숭배라고는 단어 자체가 굉장히 부정적으로 들리고 굉장히 안 좋은 단어로 들리는데, 이 사람들은 이제 자선을 베풀지 않고 그냥 눈을 감는 거, 그거 자체가 우상숭배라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어, 내 부가, 내가 가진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한테 자선을 베푼다고 하고, 하지만 가난한 사람에게 자선을 베풀지 않는 사람은 어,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내 힘과 지혜의 결과라고 믿기 때문에 모든 것이 자신의 능력에 기인한다고 믿는 태도가 바로 우상숭배다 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상숭배의 개념을 뭐 진짜 그냥 다른 신을 섬기는 게 아니라 어, 내가 다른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지 않는 이유가 어, 이 모든 것이 내 거고 나로 인해 왔고 이 태도 자체가 우상숭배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되게 좀 신기한, 신기하지 않나요? <laughs> 저는 좀 신기했는데, 그래서 너희를 위해 은이나 금으로 신상을 만들지 마라. 곧 금과 은으로 신을 만들지 말라는 뜻이다 라는 이야기를 덧붙이면서 그런 얘기를 해주고, 그리고 어떤 한 랍비에 대한 예시를 보여주는데, 그가 로마에 갔을 때 천으로 감싼 대리석 기둥을 봤는데, 그것은 대리석 기둥을 더위에 갈라지지 않게 하려고 또한 추위에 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 대리석 기둥에 천으로 이렇게 감싼 거죠. 근데 그 당시엔 천이 되게 비싼 거였나 봐요. 그래서 어떤 한편에서는 갈대 멍석만 깔고 덮은 이제 가난한 사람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약간 비교되게 어 저 기둥, 대리석 기둥에는 비싼 천으로 이렇게 춥지 않게 덥지 않게 덮는데, 반면에 다른 한편에서는 음, 가난한 사람은 어, 보잘것없는 것을 덮고서는 추위에 떨고 또 더울 때는 더우면서 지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비유로 설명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또 읽다 보면은 음, 자선에 대해서 또 어, 예시로 나오는 것 중에 그냥 이제 뭐 물질적인 자선 말고 어, 어려운 사람, 이거는 저는 약간 우리나라도 비롯해서 조금 우리나라만은 아니겠지만 아무튼 이런 인식이 좀 강해진다고 생각하는데 어, 뭔가 어려운 사람, 뭐 조금 음, 쫓기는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뭔가 쫓기고 있는 사람, 위험에 빠진 사람, 아니면은 뭐, 뭐 과격한 예를 들면은 갑자기 막 누가 칼로 쫓아온다거나 아니면은 정말 위험에 빠진 뭐 사람들을 발견했을 때, 그리고 그게 누군가가 도망을 치고 있을 때 그 도망치는 사람을 도와줘야 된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데 어 이게 그 쫓기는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쫓는 사람을 추격하다가 어떤 물건이나 그 사람을 파손을 해도 그것이 쫓는 사람의 것이든 쫓기는 사람의 것이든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의 것이든 그 물건을 변상할 필요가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것은 엄격한 율법에 의거하고 이러한 율법이 없다면은 아무도 쫓는 사람으로부터 이웃을 구하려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내용인데, 라는 이제 비유인데, 음, 좀 그렇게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뭐 저도 최근에 막 이제 뭐 보게 된 것 중에서 어 그 되게 위험에 빠져 있는 사람을 구했는데 그 사람을 이제 제압을 했는데 그 제압한 죄로 어 이제 실형을 살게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어떤 경찰 스토리인데 이제 어떤 사람이 흉기를 들고서는 난동을 부려서 경찰이 출동을 했는데 그때 두꺼운 패딩을 입고 있어서 테이저건을 쐈는데도 그 사람한테 통하지 않았어요. 그 흉기를 가진 사람한테. 그래서 이 사람이 실랑이를 하다가 이 경찰에 찔렸어요. 그래서 생명의 위협을 느껴서 실탄을 발사해서 그 사람이 그 자리에서 죽었는데, 그 흉기를 가지고 난동을 부린 사람이 이 경찰이 그 그걸 받았어요. 그 뭐지? 어, 아, 그 단어가 떠오르지가 않네. 그러니까 그 회사에서 그 경찰 거기서도 징계를 받고, 음, 그리고 또 법원에서까지 판결을 받아가지고 좀 그런 내용 보니까 이러면은 누가 과연 이 난동 부리는 사람을 과연 누가 제압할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이런 이야기를 이제 유대에서는 굉장히 엄격하게 그 법으로 다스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어려운 사람을 도울 때, 그리고 뭔가 위험에 빠진 사람을 도울 때, 어, 그 위험을 위협하는 사람한테 어떤 해를 가해도 그것을 처벌하면 안 된다라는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데 요새는 그렇게 되지 않고 있는 것 같아서 오히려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런 정보들이 들어오면은 누가 구하게, 누가 구할까 이런 생각도 들고, 어려운 사람, 어려운 상황에 닥쳤을 때 누가 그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가 희생해가지고 어, 두 팔 이렇게 걷고서는 뛰어들까 라는 생각이 좀 들고, 이 유대교에서는 왜 이렇게 엄격하게 하냐면은 내가 언젠가 그 어려운 상황에 닥칠 수 있을 텐데 그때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다면은 어떤 기분이 들겠는가, 뭐 이런 이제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생각해 볼 법한, 어, 돈이나 뭐 물질적으로 정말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것도 그렇고, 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져 있고 막 위협이 가해지는 그런 위기 속에서 뭔가 사람들한테 이제 도움을 주는 그런 환경이 일단 잘 조성돼야, 어, 이게 사람이 나쁘다기보다는 그런 환경이 이제 그걸 약간 학습시키게 만드는, 그래서 이렇게 어, 정말 엄격하게 뭐, 그러니까 뭐 누군가를 쫓, 만약에 뭐 지갑을 훔쳐가는 사람을 쫓다가 뭐 가게를 파손하거나 뭐 그 사람을 좀 다치게 하거나 뭔가 그렇게 돼도 어, 그 사람을 쫓아간 사람을 이제 처벌해서는 안 되고 그 지갑을 훔친 사람한테 모든 책임을 어, 전가해야지, 도와주려는 사람한테 책임을 지게 한다면은 아무도 안 도와준다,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이 초반 페이지 이제 읽기 시작했는데, 음, 유대인들은 자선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 그것에 힘을 많이 쓴다, 좀 엄격하다, 이런 내용을 이해했습니다. 이게 잘 전달됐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좀 어렵긴 한데 아무튼 이 책, 어, 대대로 물려받은 유대 불변의 지혜 빠밤 하면서 이제 뒤에 이렇게 <laughs> 써져 있는데, 아무튼 이 유대교의 유대인들의 좀 지혜를 네, 살펴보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 토요일 이제 준비하고 나가야 되는데, 음, 양내 약간 날씨가 비가 올 것 같은 날씨라 좀 걱정도 되긴 하는데 아무튼 네, 오늘 긍정확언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삶의 예배 자리에서 이웃사랑을 실천했다. 두 번째, 영어를 꾸준히 하여서 정보를 얻고 소통할 수 있게 됐다. 세 번째, 끈기 있는 사람이다. 포기하지 않는다. 네 번째, 나를 대체할 수 없는 린치핀으로 브랜딩하였다. 다섯 번째, 유튜브를 꾸준히 해서 구독자 천 명을 모았다. 여섯 번째, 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지켜봤다. 일곱 번째, 어, 어제 약간 가정의 달이라고 해서 어제 좀 금요일에 금요 예배 가는데 음, 좀 가정에 대한 좀 그런 생각들을 깊게 하는 그런 시간이었어서 어, 너무 좋았네요. 그 오늘 오월 달이 또 가정의 달이잖아요. 그래서 음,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게 된 시간이었고, 아무튼 네. <laughs> 일곱 번째, 경제 투자 자격증 공부를 통해 조금씩 성장했다. 여덟 번째, 어, 작가가 되어 선한 영향력을 주었다. 아홉 번째, 웃음을 주는 노래를 만들었다. 어, 열 번째, 끝으로 이제 감사하고 기쁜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되기를 바라며 오늘 네, 오월 삼일도 행복하게 보내십시오. 끝.